안녕하세요. 6조 조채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공부에 관한 질문을 하나 얘기하려고 합니다. 공부라는 것은 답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공부가 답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맞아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공부는 노답이에요. 막말로 공부를 제가 더럽게 못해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잘하고 좋아하고 또 할 때 되게 행복함을 느끼는 운동의 길을 가고 싶어요. 하지만 제가 예전부터 제 부모님에게 엄마 아빠 저 운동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땐 부모님은 항상 예체능은 힘드니까 다른 길을 찾아봐. 공부하는 건 어때? 약간 그런 식의 어조로 얘기를 하셨어요. 그럼 이제 다른 길은 정해져 있어요. 이 다른 길이 무엇이냐면 공부예요. 왜 항상 기준이 공부가 되어야 할까요? 뭐 하고 싶다 하면 대신 문제집 몇 권 더 풀자, 아니면은 공부 스스로 하자, 이런 식으로 항상 얘기하잖아요. 저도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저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지만요. 그걸 하기 위해선 공부를 더 해야 돼요. 아무리 못해도 시키니까 해야 돼요. 여러분, 새로운 길을 공부라는 장애물로 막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인류의 도전은 공부만 해야 하고 예체능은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다고 믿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아이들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성공의 길도 매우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다양한 길을 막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은 길을 정해주는 내비게이션이 아닙니다. 저희 스스로가 우리의 길을 찾아가는 내비게이션이 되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부모님에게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엄마 아빠, 저는 진짜로 운동을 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제가 공부를 잘할 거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운동을 못하고 있거든요. 진짜 저 그저 공부에 흥미, 재미 아무것도 못 느끼고 공부 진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부심을 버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래서 꼭 운동 좀 제발 시켜주세요. 제가 좀 잘 하고 싶은 거 하겠다는데 대체 왜 못하게 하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제가 선택한 길을 나아가는 게 정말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